함께 행복한 명절 되시기를 바라고요. 설날 가정예배를 위한 순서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필요한 만큼 가져가셔서 잘 활용하시길 바라고요. 김경태 안수집사님께서 가정당 하나씩 5kg짜리 사골 육수를 준비하셨는데요. 무거워서 못 갖고 올라오셨어요. 이따 가실 때 차에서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오늘 오후 예배는 준비를 해왔는데 한 주 쉬는 게 좋겠죠? 네, 명절 관계로 수요예배도 마찬가지고요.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. 예배 마친 후에 우리 전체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. 우리 가족들 모이고 했으니까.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가 요청되는 때입니다. 우리 옆에 분들을 축복하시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일어나십시다.